201 목장 너무 찬양을 잘해주시고 또 이 찬양에 받은 복을 세어서 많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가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의 말씀은 사도행전의 정기적인 이 역사인데요. 바로 예루살렘 공의회입니다. 공의회. 그래서 사도들이 모여서 이제 뭔가를 결정하는 순간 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내용을 기록한 말씀이 오늘 사도행전 15장의 말씀인데요. 이 공의회를 우리가 나누기 전에 우리가 지금 개혁교회 또 장로교회의 5가지 강령이 있죠. 이 5가지 강령은 뭐냐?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예수, 또 오직 말씀, 오직 하나님께 영광, 요 5가지만 우리가 맞추면 됩니다. 그 외에는 각 교회가, 개교회가 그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또 그 분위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의 핵심 뭐죠? 복음이죠. 은혜와 복음. 이 은혜와 복음이라는 그 기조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래서 복음을 강조하고 그리고 은혜를 강조합니다. 거기다 좀 더하면 개혁교회는 말씀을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죠. 그러니까 이 5가지 강령의 원인은 뭐냐면 천주교회가 교황을 이 말씀의 위에 권위를 둠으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타락했던 그 중세시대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높이지 않는다. 절대로 높이지 않는다. 우리는 오직 예수다. 오직 말씀이다. 이걸 강조하다 보니 이 5가지를 언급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뭐 교회가 뭐 예를 들면은 아주 기본이죠. 다른 교회를 가더라도 이 교회가 우리 교회와 협력할 수 있고 우리 교회 형제교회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고백하는 거예요. 물론 예배 중에 빠질 수 있지만 개혁교회, 개신교회는 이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고백해야 됩니다. 사실 저희 교회는 옛 사도신경과 주기도문 버전을 하고 있어요. 저희 통합측 교회는 지금 현재 개정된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하고 있어서 틈만 나면 여러분들께서는 개정된 것도 함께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교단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단만 하고 있어요. 다른 합동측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교단들은 옛날 걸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게 좀 다양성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두 가지가 있든 한 가지가 있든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이 5가지 개혁교회 강령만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는 형제와 자매로 교류할 수 있고, 또 여러분 우리 교회를 뭐라 그러죠?
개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개교회. 개교회는 바로 각각의 교회라는 말이에요. 그 각각의 교회가 공교회가 돼야 돼요. 공교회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는 모든 교회는 이 교회입니다. 다 교회입니다. 그래서 공교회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은 거예요. 교회 중에 이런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은 이런 교회를 어떻게 이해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깜짝 놀랐어요. 레즈비언 아세요? 레즈비언? 레즈비언은 여성과 여성이 성관계를 하는 관계죠. 레즈비언이 한 그 상대편이 어릴 적부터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레즈비언 관계를 맺어도 그 신앙을 잊지를 못해서 그가 나는 교회를 갈 거다라고 그 상대방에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상대방도 그러면 나는 너를 사랑하니까 너와 함께 교회 가겠다. 근데 교회를 가면은 이 동성관계를 얘기하면 어떻게 되죠? 완전히 도태되고 쫓겨나가잖아요. 그래서 몰래 둘이 이 신앙생활을 예배만 드렸다고 합니다. 근데 예배만 드리는데 그 교회는 이 우리 그 목장처럼 소그룹이 잘 돼 있어요. 너무 잘 돼 있으니까 그 소그룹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소그룹 배정받을 때 두 파트너가 따로 소그룹에 들어갔죠. 그런데 그 소그룹에서 죄를 고백하고 각각의 이 사람들, 그러니까 성도들이 자기 스스로가 내 죄는 이렇습니다, 내 죄는 이렇습니다 라고 허심탄회 얘기하는 것을 보고 충격을 먹었대요. 그리고 나서 그도 용기를 내서 나는 동성연애자입니다, 나는 레즈비언입니다 라고 했을 때 이 소그룹에서 물론 굉장히 충격이고 놀랐겠지만 그런데 똑같이 죄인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그 레즈비언을 어떻게 했냐면 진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거기는 목장이 있는데 그 목장이 진단을 내려요. 그 목사님한테 의뢰하고 진단을 내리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소그룹에서 어떤 진단이냐? 빨리 지금 이 동성애는 죄니 너가 포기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 줄게. 이 동성연애자가 이 고백을 한 후에 교회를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안 나갔습니다. 공동체가 품어주고 기도하고 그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주고 그대로 사랑해주니까요. 처음에 진단을 내린 그 부분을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이 내 파트너를 사랑해 라고 했다가요. 그 마지막 이 공동체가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은혜스러우니까 마지막 그 목장이 하는 말이 따로 사시오. 이게 진단이에요. 그 두 레즈비언 보고 따로 사시오. 그랬더니요, 정말 따로 살아서 동성애로부터 해결이 됐습니다.
동성애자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동성애자를 우리가 배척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동성애자가 예수를 믿었어요. 동성애를 짓는 죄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짓는 죄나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다는 거예요. 제가 동성애를 높이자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제가 인정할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회개할 기회는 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회개할 기회는. 우리가 편협하게 아까도 이 사도행전을 쭉 말씀을 들으면서 이 유대교 출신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 뭐냐면 세 가지. 성전 중심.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만 하나님이 계신다. 그리고 할례를 꼭 받아야 된다. 그렇죠? 할례를 꼭 받아야 된다. 그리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 이 세 가지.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어느 시대 때냐면 중세교회입니다. 중세교회. 중세교회에 얼마나 많은 금지, 얼마나 많은 이 약조가 있는지 아주 부부가 성생활하는 것까지도 매뉴얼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것도 결혼을 안 하는 성직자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율법화시키고 교리화시키고 이념화시켜버리니까 오히려 신앙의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말씀 위에 교황이 있다고 해서 교황의 교시가 지금도 천주교회는 교황의 교시가 우선순위입니다. 말씀보다 우선순위예요. 그 교황의 교시이기 때문에 이랬다 저랬다 교황이 바뀔 때마다 이랬다 저랬다 바뀌는 거예요. 기조가 없어요. 근데 우리 개신교는 다양해도요, 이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에, 그리고 복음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누가 오든지 무슨 일을 했든지 중요하지 않아요. 이 교회라는 공동체에 오면 반드시 예수라고 하는 머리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똑같은 죄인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이 아주 본론, 중심, 그리고 본질, 이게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어느 교회는 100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어요. 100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도시가 구도시가 되면서 새로운 목사님이 이렇게 나가면 교회가 결국에는 도태된다. 그러니 저 신도시로 옮겨서 교회를 다시 해야 된다 했더니 거기에 한 50년 이상 이제 시무하시는 장로님이 갈 수 없다. 죽어야 된다. 여기서 우리는 여기에 익숙하다. 그래서 결국 반쪽짜리가 났어요. 반쪽짜리 나서 교회가 결국 옛사람들은 따로 그 동네 그 상가에 얻었고 목사님하고 반대쪽은 저쪽에 신도시에서 교회를 옮긴 거예요. 그래서 이름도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전통이 정말 좋은 전통이 돼서 신앙을 더 다음 세대에게 키워주고 또 존경받게 하고 또 그것을 따르는 것이 진리처럼 여겨야 되는데, 이거 붙잡고 예를 들면 강단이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 50년 썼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거 바꾸자. 이제 세월이 바뀌었다. 여러분 이게 본질이에요, 비본질이에요? 이거 비본질이에요. 이거. 지금 말씀이 본질이에요. 이거 옮기면 어때요? 이게 뭐가 문제인데 이게. 그러나 성도들이 정서적으로 이거 없으면 죽습니다 하면 안 옮긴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통이라는 것은 새로운 것을 확 바꾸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모든 공동체가 인식할 때까지 말씀으로 기다리고 또 하나님 성령이 역사하실 때까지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고 구하는 거거든요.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뭐예요? 오늘 말씀에 뭐라고 돼 있죠? 이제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성령의 중심축이 선교 중심의 교회가 되었고 이방인들이 세운 교회에서 1절 말씀에 어떤 사람이, 이 어떤 사람이 누구냐 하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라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왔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끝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1절 마지막에 너희가 모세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는 이런 말을 교회에서 한 겁니다. 그 무슨 말이냐? 바울과 바나바 교사인 예언자들이 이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 너희들은 예수만 믿으면 된다. 너희들의 예수를 믿으면 구원에 이르는 거니까 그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라는 말은 절대로 바뀌지 않은 진리다. 그런데 어느새 갑자기 나는 예루살렘에서 왔고 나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내 말 들어라. 너희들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 아시죠? 성기의 포피를 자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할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성들까지 받았어요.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겁니까? 이걸 꼭 받아야 구원 얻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과 바나바가 뭐라 그래요? 그거는 있을 수가 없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에 이른다 라고 하니까 막 변론과 오늘 2절 말씀에 다툼과 변론이 교회 안에 갑자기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분열이. 이런 분열이 일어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기도하고 금식하고 신실한 사람인가. 두 사람의 편을 들지 않습니다. 아무리 옳은 사람이 있고 반대 사람이 있어도 편을 들지 않아요. 어떻게 했느냐? 바울과 바나바 및 몇 사람 장로들을 어디로 보내요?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예루살렘에 온 사람이니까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사도들로부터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할지를 맡기는 거예요. 의탁하는 거예요. 위임해 주는 거예요. 아주 지혜롭죠. 이 안에서 해결된 부분들이 안 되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분란과 어려움이 일어났어요. 어디로 지금 우리가 맡겨야 돼요? 노회에다가 맡겨야 돼요. 노회에다가. 여기서 싸우는 것을 서로 맞다 그러다는데 판정이 나지 않으면 노회 들고 갔어. 그것도 사실 부끄럽고 창피한 거예요. 노회에서 일이 터지면 총회에다 맡기는 거예요. 이게 교회법이에요. 근데 요즘 교회들이 교회법 지키나요? 다 세상법, 저 법정 가서 하려고 그러지.
그게 고린도 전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왜 너희들은 세상 재판관에 가져서 교회를 가져가다가 송사를 하느냐? 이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야. 하나님이 하시게 해야지 왜 세상 재판 법정 가서 그를 결정하게, 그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교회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너희들이 무릎을 꿇고 그렇게 재판을 결정을 받고 싶냐? 이런 일이에요, 이런 일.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은 교회 안에서 분란이 일어난 것을 사도들이 인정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죠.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 및 장로들을 보내기로 작정하고 그 결정 내리지 않고 이제 가요. 가는데 그 가는 길목마다 사마리아와 버니게라 그래서 3절 보시면 사마리아와 버니게는 지명이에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에 이 일을 얘기하니 모두가 이들을 환송하고 이들을 축복하였다. 그래서 3절 끝에 뭐라고 돼 있죠? 형제들은 다 크게 즐거워하더라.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오라요 라고 한 게 아니에요. 이방인들이 우리와 똑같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령이 강림하시더라. 성령이 역사하신 똑같더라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모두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죠. 예루살렘에 가서, 자, 여러분 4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끝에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라고 그랬더라고요. 예루살렘의 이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우리가 1차 전도여행을 해봤더니 저 뭐 예를 들면 살라미, 바보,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뭐 그 밖에 루스드라 이 지역을 가봤더니 동일하게 예수만 부르면, 예수를 믿으면 구원에 이르는 이들이 많더라. 그것이 유대인만이 그런 게 아니더라. 모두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더라 라고 하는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5절 말씀에 보니까 바리새파 중에 한 사람이 일어나라고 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말씀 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니라 라고 돼요. 그래? 예수 믿었어? 예수 믿으면 우리처럼 이제 확고하게 육적인 표식이 있어야 돼. 할례 받게 해. 모세 율법 지켜야 돼. 그래야 구원이 있어 라고 이 복음의 본질 위에 자꾸 비본질을 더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해가 돼요. 유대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할례를 받았고 어릴 적부터 율법을 잘잘잘 외웠으며 그리고 어릴 적부터 계속 그 율법에 따라 살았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받았어도 그들의 생활 습관이 틀리진 않은 거예요. 그러나 그들도 틀리지 않지만 입술로 내가 예수 믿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을 자기의 기준으로 차별을 두어 그리고 자기의 판단으로 나랑 다르다고 해서 이걸 꼭 해야만 예수를 믿도록, 다시 말해 교인으로 인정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통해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많은 변론이 있어요. 7절에 보면 많은 변론이 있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지 않다, 우린 직접 경험했다라고 했는데 7절에 보면은 마지막 그 예루살렘 공의회에 가장 명망 있는 그리고 인정받는 베드로, 그 베드로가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얘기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베드로도 그 경험을 했죠, 여러분. 로마의 백부장의 가정에 가서 성령이 가라하셔 가서 복음 전하니 그곳에서 똑같은 성령의 이 충만함이 나타나고 또한 세례를 받아, 내가 세례를 줬다. 그리고 나도 봤다. 이건 아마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 말을 하려고 예비하신 것 같다. 할례 똑같이 받고 율법하고 모든 사도들이 존경하는 베드로가 이와 같이 이방인들에게도 예수를 믿으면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니 세례를 주는 건 모두가 동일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 끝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9절 볼까요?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호연지기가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잣대로 되지 않아요. 저도 이제 생각해 보면 목회 처음 할 때, 우선은 모여야 되잖아요. 교회에 모여야 되니까 제일 귀하고 제일 제가 신앙 좋다고 하신 분들이 누구냐면 새벽기도 잘 나오고 헌금 매주 내시고 그리고 교회 봉사 철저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게 참 좋단 말이에요. 근데 뭐 다는 아니지만 제가 목회를 해보니 그분들 중에 가운데에 자기 열심으로 한 분들이 한 5년 신앙생활 하면서 갑자기 목소리를 내더라고요. 어떤 목소리냐? 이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건 저렇게 해야 됩니다. 곰곰이 하면 결국 그것이 뭐냐면 십계명같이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고생을 하고 노력을 해서 이렇게까지 왔는데, 아니 왜 이런 새로운 것들을 자꾸 만들려고 그러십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틀이 있는데 왜 자꾸 이걸 바꾸라고 그러십니까? 결국 그 목소리 안 받아주면 팍 하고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믿음의 순종이 아니라 자기 수고와 노력과 인정과 열심을 한 후에 사람들이 인정을 받으니까 교만해져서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꾼들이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가 좀 새로운 방향으로 새로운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노력한 게 어딘데? 우리가 애쓴 게 어딘데? 그러니까 주님 하셨다고 말을 안 해요. 자기들이 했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럼 더 큰 고통과 더 큰 분란이 일어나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이 교회에 왔을 때 그 교회의 부목사를 세워놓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변하게 하지 마라. 아직까지는 정상화돼야 된다. 그러니 제가 만든 룰이 있었어요. 그렇게 경험을 많이 하고 나서부터 3년 이상 되어야 봉사하게 한다. 이거를 공동의회에서 결의했어요. 근데 새로운 목회자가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부목사인데 말을 안 들어요. 자기가 목회를 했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은퇴한 목사님과 그의 사위가 장로님인데 그 교회 와가지고 성가대장을 하고 권사가 지휘를 맡고 해봤거든요. 제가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 그러면 말 나오는 거예요. 결국에 거기가 교회 이상하다, 이게 좀 수상하다, 이런 말들을 퍼뜨리고 결국 그 부목사는 그 사람들을 데리고 나갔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이건 이상하다, 이건 틀리다. 본인이 평양에 갔으면 평양에 맞춰야지, 서울에 갔으면 서울에 맞춰야지. 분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또한 자기가 옳다라고 하는 그 옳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거예요. 진정한 진리는 예수 외에는 없는 거예요. 예수로 충만해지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11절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할렐루야. 그러니 이 교회라고 하는 비본질에, 이 교회는 본질입니다만은 교회가 뭐 강대상이 어디 저쩌느니 이쩌느니, 물론 성도들이 불편하고 힘들면 반드시 교회는 바꿔야 됩니다. 그렇죠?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말씀 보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곳이거든요. 저는 목회자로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곳은 성도들이 정말 편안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가 편안해야 돼요. 그 편안함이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맞춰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교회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다만 그런 비본질 걸로 자꾸 추구해서 또 안 된다는 거예요. 본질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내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 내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만 있으면 누구든지 이 교회의 성도가 되고 이 교회의 형제와 자매가 되는 것. 다른 조건을 걸어서 뭐 대학 졸업자 이상 예를 들면 뭐 그런 거, 우리도 교회법에 나와 있어요. 뭐 장로는 15년 이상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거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거 가지고 알 수가 없어요. 그냥 그거 떠나서 교회는 누구든지 오는 죄인을 서로 나도 죄인이요 라고 하면서 서로 위로하고 사랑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 나가는 것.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소망을 품고 서로가 부추겨 나가면서 서로가 힘내가면서 그 교회를 세워가는 것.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진리로 나아가는 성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